어찌하여 너희는 성소에서 먹어야 할 그 속죄 제물을 먹지 않고 불살랐느냐? 속죄 제물은 가장 거룩한 것이 아니냐? 너희가 주님 앞에서 회중의 죄를 속하여 주어서 그들이 용서받게 하려고 이 제물을 너희에게 먹으라고 주신 것이 아니냐? 그것은 성소 안에까지 피를 가지고 들어가는 제물이 아니므로 너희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제물을 성소 안에서 먹었어야만 했다. 이 말을 듣고 아론이 모세에게 대답하였다. 보십시오. 오늘 내 아들들이 속죄를 받으려고 주님 앞에 속죄 제물과 번제물을 바쳤습니다. 그런데 이런 참혹한 일이 오늘 나에게 닥쳤습니다. 그러니 내가 무슨 염치로 오늘 그들이 바친 속죄 제물을 먹는단 말이오. 내가 그들이 제물로 바친 고기를 먹으면 주님께서 정말 좋게 보아 주시리라고 생각합니까? 레위기 10장 17절에서 19절 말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제사장 위임식을 거쳐 이스라엘 민족을 대리하는 제사장으로 거룩하게 세워졌습니다. 7일 동안 위임식이 거행되고 마침내 8일째 되는 날 아론이 집례하는 첫 번째 제사를 드렸습니다. 아론은 백성을 축복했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곳에 나타났습니다. 바로 그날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자기 향로에서 불을 가져다가 향을 피워 주님께로 가져갔는데 불이 나와서 그 두 사람을 삼켰고 그들은 죽고 말았습니다. 첫 제사를 잘 드리고 축복과 영광이 함께했던 멋진 시간에 어찌 이런 끔찍한 일이 발생했는지 우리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성경은 그들이 가져온 불이 주님께서 명령하신 것과 다른 금지된 불이었다고만 전하고 있습니다. 불에 도대체 어떤 종류가 있는 건지, 나답과 아비후의 향로에 문제가 있었던 건지, 가져온 그들의 마음이나 태도에 문제가 있었던 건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어쨌든 돌이킬 수 없는 참변으로 인해 분위기는 매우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모세는 사촌간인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 죽은 조카들을 성소에서 진 밖으로 옮기게 했습니다. 그리고 아론과 남은 아들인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아들이자 형제인 두 사람의 죽음을 애도하는 어떠한 행위도 해서는 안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시신을 만지지도 따라 나서지도 말고 회막 안에 꼼짝 말고 있으라고 명령했습니다. 돌이켜보면 성막을 준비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서 제사장으로 세워지는 모든 정결 예식과 위임식을 거쳐 첫 번째 제사를 드리는 하나하나의 과정 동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무척 많이 긴장하고 조심스러우며 고달픈 시간을 겪었을 것입니다. 설상가상 그 과정 속에서 나답과 아비후까지 불에 타 죽었으니 얼마나 괴롭고 힘들었을지 상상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책임을 위임받은 이가 감수해야 할 몫은 그 이상이었습니다. 가족의 장례조차 제대로 치를 수 없었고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어 애도를 표할 수조차 없었습니다. 그들은 공동체 제사의 책임을 맡은 이들이었습니다. 개인적인 애통함으로 인해 공동체의 제사를 망칠 수는 없었습니다. 백성들의 죄를 용서받고 화목함과 복을 받기 위해 드린 제사에서 오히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천만다행인 것은 회막 밖에 있는 백성들은 나답과 아비후를 애처롭게 여기며 그들의 삶을 애도해 주었습니다. 누군가의 죽음을 안타깝게 여기고 추모하는 이들이 있다는 건 그들이 그렇게 외롭게 살지만은 않았다는 뜻이겠지요. 이렇게 정신없는 와중에서도 속죄 제사의 제물 가운데 제사장들이 거룩하게 먹어야 할 몫을 제대로 먹었는지를 모세는 확인합니다. 그 규정이 지켜지지 않았기에 모세는 아론에게 불같이 화를 냈습니다. 그 제물은 공동체의 죄를 없애고 하나님의 용서를 받기 위해 특별히 바쳐진 것이었으므로 끝까지 규례대로 지켜야만 속죄의 절차가 마쳐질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론은 모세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주관한 제사에서 그들이 끔찍하게 죽었는데 그 제물을 아비인 내가 무슨 염치로 먹겠느냐고.
그 고기를 먹으면 과연 주님께서 기뻐하시겠냐고요. 아들들의 잘못으로 인해 신적인 진노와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무겁게 내려앉은 상황에서 아들을 잃은 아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사의 총책임자로서 개인적 슬픔을 제대로 표현조차 할 수 없을 뿐더러 회막에 꼼짝없이 갇혀서 옴짝달싹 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들이 처음으로 드린 제사에서 애송이 제사장들에게 불을 내려 그들의 생명을 거두어 가신 하나님을 원망해야 할까요? 아니면 그 화가 백성들에게까지 더 확산되지 않고 멈춰졌으니 그나마 감사해야 할까요? 이 엄중한 상황을 아론과 살아남은 두 아들은 책임감으로 버텨야만 했을 겁니다. 백성들에게 퍼져나갔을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염려하면서 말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서서 중재자로서의 역할을 매우 조심스럽게 감당하고 있는 이들의 무거운 마음을 살펴보게 됩니다. 이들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소통의 형식과 규칙을 세우고 하나하나 처음 시행해 나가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이들이 견디고 있는 책임감은 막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책임은 비단 아론 제사장만의 것이겠습니까? 사실 우리 모두는 베드로 사도가 고백한 대로 택하심을 받은 족속이요 왕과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크고 작은 갈등을 품은 공동체의 일원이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이로서 우리는 모두 중재자요 화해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사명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공동체 가운데 함께 할 때 우리는 지지받고 성장하며 함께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도록 도움을 받을 수도 있지만 때로 사람들 사이에서 실망하고 소외당하며 고통받고 후퇴하게 되는 위험 또한 겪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모든 모임 가운데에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대해야 할지, 얼마나 세심한 배려의 마음을 품어야 할지, 때로 어떤 자기 희생을 치르며 책임을 감당해야 할지 곰곰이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나의 말씨나 행동으로 인해 공동체에 부정적인 어둠을 끼친 적은 없는지 반성해 보며 마치 부상당한 이후 처음으로 발걸음을 떼기 위해 조심스럽게 땅을 짚는 이처럼 서로에게 덕을 끼치기 위해 세심하게 말하며 행동해야 하겠습니다.
공동체 구성원들을 배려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책임감을 갖고 행동할 때 우리는 우리 공동체로 인해 하나님의 나라를 앞당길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하나님, 여전히 부족하고 흠 많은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우리로 인해 실망하거나 가슴 아파한 이가 있다면 주님께서 위로하시고 돌보아 주십시오. 공동체의 갑작스레 어려움이 닥친다 하더라도 우리가 서로를 세심하게 배려하고 돌보며 전화 위복의 계기를 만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책임 있는 구성원으로서 공동체의 성숙을 돕는 이가 되게 해 주십시오. 아멘.